사람한테, 아이, 저 연기수 뭡니까? 아니, 무슨 가족 왔어요? 우리 사무처장이 가족 친척들만 온 것 같아, 저쪽은. 세상에. 다시 한번 감사! 야, 기가 막히네. 여기 우리 본부석인가봐. 함성! 여기 연기수 함성! 야, 다 같이 함성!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 주는 거예요?
마음에 드시는 분을 드리는 게 아니고 누가 우리 이분한테 실드셨어요. 아니, 내가 분명히 신나시고 분위기 좋은 분한테 이걸 드리려 했더니 마음에 드신 분 드리면 안 돼요. 예. 자, 그리고 우리가 그 마지막에 자전거가 지금 두 개가 남아있네요. 너무 지, 아, 저기. 자, 여기서 경고 들어가겠습니다. 경고, 경고, 경고. 자, 자전거 한 대 하고, 지금 한 대는 저희가 나중에 또 시장을 또 하고 레크레이션 운영을 해야 되니까, 대신, 저, 우리가 상품권 오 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만 원권 상품권 두 개를 해서 세 분께 진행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셔서 하시고 심사까지 해주셔야 돼요. 예, 예.
자, 그러면요, 제가 북치고 장구치고 할 거니까 가위치고 나오셔갖고 제일 잘 노시는 분한테 요거 자전차를 증정하겠습니다. 자전차. 제일 잘 노셨을 때 우리 사무처장님 또 뭐 오만 원짜리 두 개요? 네, 오만 원짜리 현금 오만 원짜리 또 두 개는 또 나갑니다. 전부 나오세요, 빨리. 나오세요, 나오세요. 나오세요.
예, 대대표 지수 생활하는 위에 회장이신 송경환 회장님께서 주유권 기부해 주셨는데 이거를 이 자리에서 두 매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저도 여기 와서 춤추고 싶은데 제가 받아가면 웃기잖아요. 자, 여기 소리만 들으시고 다 나오셔야 돼요. 예. 들어가셔서 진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 나오세요, 다 나오세요. 예.